조영우. 병원아, 지금 이 정도 수준으로 주관식을 짝짝 써내려가면 점수 나오거든. 준원아, 너부터 가. 시작.
근데 지금 이 실력으로 알레 충분히 나와요.
아, 당연히 아니죠.
어려울 수 있을
왜냐면 300개 어휘 중에서 네가 지금 몇 개 맞을 것 같은데.
저요? 50개요.
그러니까 문제지, 공부해. <laughs> 자, 시작할게, 준원아.
아, 그러니까 bold를 보여주셔야 돼요.
일단 알았어. 해. 시작.
Robin gladly accepted, and that evening he went with the rest of the butchers to the sheriff's house.
한번 bold 가면 영원히 bold야. 어.
When they arrived, a couple of butchers whispered to the sheriff. 아, sheriff 맞아요?
나오면,
잘못했.
로빈은 흔쾌히 수락했고 오후에 그들은 그 상점원들과 함께 의장의 집으로 갔다.
누구랑 함께?
상점원과
아, 일단 로비는 기쁘게 받아들였고 그날 저녁 그는 푸줏간 주인들의 나머지와 함께 영주의 집으로 갔습니다.
함께?
로비는 기쁘게 받아들였고 그날 저녁 그는 푸줏간 주인들 나머지와 함께 영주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도착했을 때,
네, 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 그래?
안 하지 않았나?
뭐?
저 안 하지 않았나?
When까지 했잖아, 지금 준원이가.
그래요?
어. 자, 그들이 도착했을 때. 네. A couple of 하면은 뭐, 맞아.
둘, 둘, 셋. 두세 대.
둘, 셋. 이렇게 할게요. 둘, 셋.
두세, two 세트, 그 할 때 두셋 아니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 보통 a couple of 하면 두 명 이렇게 해도 뭐 괜찮은데 어쨌든 둘 셋으로 갈게.
그럼 한 쌍 안 돼요?
뭐 푸줏간 주인 뭐 쌍이야. <laughs> 자, 그들이 <laughs> 네, 고기 썰다가 뭐 그들이 도착했을 때 두세 명의 푸줏간 주인들은 영주에게 속삭였다. 자, 그 다음에 예, 준원아 한 줄 더 하렴. 뒤로 넘겨야 되니까. This new butcher.
네. This is new butcher sold all his meat too cheaply, they said. 이 새로운 푸줏간 주인이 모든 고기를 너무 싸게 팔았어요. 그들이 말했다.
그리고 준원아, 너는 다음 달에 무조건 시험 보고 적응 기간이고 뭐고 없으니까 오늘도 남아서 NWS 연습하고 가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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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NWS 동그라미 만드시고요.
네.
병원이는 오늘 남아서 할 거 없지?
네.
그죠? 그러면 미리 좀 하면서 쟤 좀 약간 잔소리 한번 해줘.
네?
오준원, 오준원. 좀 팁 좀 줘, 쟤.
어,
5분만. 5분만.
5분이요. 예.
자, 그 다음. 병원이가 엄청 잘해.
네?
얘가 팁을 줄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맞아.
나 믿으면 안 돼.
아, 그래, 맞아. 자, maybe he inherited. 여기 이 부분이죠. 재하야, 가보자. Go.
Maybe he inherited A lot of money from his father and doesn't know what to do with it. 아마 그는 그의 아빠로부터 많은 돈을 물려받고 그것으로 뭘 할지 몰라 같아. The sheriff wondered if he could somehow make money from the foolish butcher. 영주는 만약 그가 왠지 멍청한 푸줏간 주인으로부터 돈을 만들지에 대해 궁금해했어.
Maybe. 아마도 그는, 여러분 여기서 inherit에 밑줄 치시고요.
상속하다.
맞아. Inherit 하면은 여기에서는 뜻이 뭐예요?
상속받다.
상속받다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inherit 하면 상속받다 이런 의미고요. 여기서 아마도 그는 많은 돈을 상속받았을 것 같다 이거죠. 아마도 그는 상속받은 것 같다. Maybe 때문에 약간 추측으로 해석하세요. 그의 아버지로부터 많은 돈을 상속받은 것 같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것 같다.
상속받다가 뭐예요?
어?
상속받다가 뭐예요?
어우.
상속 몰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죽었어. 그럼 아들한테 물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거야.
그냥 물려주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또 법정 절차를 거쳐야 돼.
아, 그리고 약간 그러니까 물려준다는 걸 조금 더 고급지게 표현했다 생각하세요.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상속받다. 아, 네. 그는 그의 아버지로부터 많은 돈을 상속. 니네 언어 영역 공부해야 돼. 언어 결국 말했지. 나중에 언어 영역 싸우면 거기서 정말 상급 잘하는 애들은 거기서 다 나뉘어. 언어 영역에서 비문학 지문 있잖아. 점수 너무 안 나와. 사실은 영어보다 1등급이 더 적을걸? 어, 병원이.
아마 그는 많은 돈을 아버지에게 상속받고 그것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아.
어, 정확해요. 얘처럼 하면 된다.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네. The sheriff죠. 여러분, 여기에서 뜻, 다른 건 다 되셨고요. Somehow에 밑줄 치시고. 여기서 somehow 하면 뜻이 뭐죠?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이렇게 해석할게요. 어떻게든지. 그래서 영주는 궁금했다. 그가 어떻게든지 foolish butcher니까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으로부터 돈을 벌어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했다. 그래요. 병원이.
영주는 그가 어떻게든지 돈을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에게 받을 수 있는지 의문이야.
돈을 여기서 받다란 말이 어디 있을까요? Make money가 돈을 벌다잖아요.
그럼 벌 수 있는지.
그렇죠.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렇죠. 네, 알았어. 여러분, 여기서도 포인트 if예요. 여기서 if는 뜻이 무엇일까요?
만약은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만일 뭐뭐라면이라고 해석하시면 땡, 틀린 거고요. 여기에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오.
그래서 이게 명사절로 해석된 거야. 병원이는 좀 그때 기억 못하겠지만 조건 부사절을 나랑 문법 시간에 배웠었고 여기선 부사절은 아닌 거지. Wonder의 목적어야. 자, 어쨌든 영주는 그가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으로부터 어떻게든지 돈을 벌 수 있을지에 대해서 궁금했다. 그 다음 so 여기부터지요. 네, 민재 go.
네. So he invited Robin to sit next to him. Robin was in a lively mood. 세 줄 해요.
아, 두 줄 하십시오. 세 줄 하고 싶으면 하시고.
He said to the shelf, "I have 500 animals, but I cannot find someone to buy them." 그래서 그는 로빈을 그의 옆에 앉으라고 초대했습니다. 로빈은 활기찬 마음이었다. 그가 영주에게 말했다. 나는 500개의 뿔이 있는 동물이 있어. 하지만 난 이것들을 사줄 사람을 찾을 수 없어.
해석은 정확하세요. 나름. 여기 invite 하면 초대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얘들아, 혹시 invite 단어장에 뭐 그렇죠.
뭐뭐 하는 걸 권장하다. Invite.
설득하다, 권장하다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설득하다, 권장하다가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그는 로빈에게 그의 옆에 앉으라고 했다. 설득했다. 로빈은 lively mood 하면 명랑한 분위기, 뭐 lively 하면 생기 있는 분위기. 그래서 로빈은 명랑한 분위기였다. 네.
네, 활기차게 우울했다 안 돼요?
괜찮아, 괜찮아. 다 당연히 돼요.
우울했다네.
네?
활기차게 우울했다.
왜 우울이요? 무드는 그건 gloom이고 mood는 여기서 분위기라는 뜻이에요.
무드가 우울 아니에요? 우울. 아.
기분 아니에요?
그리고 기분이나 분위기 이거죠. 그런데 갑자기 웬 우울한 로빈은 네, 활기찬 생기 있는 네, 활발한 기분이었다. 그는 영주에게 말했다. 나는 500개의 뿔이 있는 동물들이 있어. 그러나 나는 그것들을 살 누군가를, 사실은 여러분 여기에서 someone 이렇게 가지 마시고요. 이게 더 정확하겠어요. To buy them을 이렇게 가세요. 선생님 지우고 다시 드릴게요.
그래서 to buy them이 someone을 꾸며준다. 이렇게. 그래서 나는 그것들을 살 누군가를 찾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했지요. 500 개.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그렇게요. 그는 영주에게 말했다. 나는 500개의 뿔이 있는 동물들이 있지만 나는 그것들을 살 누군가를 찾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얘들아, 이 정도 해석을 정확히 해낼 수 있으면 주관식 점수가 아주 형편없진 않을 거예요. 이 정도까지. 뒤거 좀 약간 복잡한 것까지. 그것도 한번 제가 선생님이 잠깐 팁을 더 드릴게요. The sheriff thought. 계속 간다.
The sheriff thought Robin meant cow when he said horned animals. He thought himself that maybe he could buy these furry vultures cows for a very small price. 그가 뿔 달린 동물들이라고 얘기했을 때 영주는 로빈이 소라고 소를 의미한다는 걸 생각했다. 그는 그 자신 혼자 생각했고, 그는 그 자신 혼자, 아마 그가 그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의 소를 매우 싼 가격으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좋아요. 괜찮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 저기 문장 성분 이렇게 보시면 thought하고 로빈 사이에 뭐가 생략됐어요?
That.
That이 생략됐죠. 근데 이제 when부터 가면 그가 horned animal, 즉 그가 뿔 있는 동물이라고 말했을 때 영주가 생각했어요. 아, 로빈이 소를 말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죠? 네. 넘어가도 되죠? 그는 thought himself. 그 자신에게 생각했다. 아마도 그는 very small price니까 아주 작은 가격, 즉 값싼 가격이겠죠. 아마도 값싼 가격으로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의 소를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는 혼자 생각했다. 네.
그는 이 어리석은 푸줏간 주인의 소를 싼 값일 수 있다고 생각했다.
<laughs> 잠깐만, 어리석은 푸줏간의 소가 싼 값이라고?
네.
어, 그래. 근데 뭔가 이렇게 이상하지? 싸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네. 그는 그 자신이 생각했다.
그죠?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들 두꺼운 책이라든지 글씨책 같은 거 많이 읽으세요? 진짜 잘 안 읽게 되죠?
아니요. 그런 거 진짜 최악이에요.
그죠? 싫지? 요즘 애들이 확실히 그래. 동영상 노출되고 그래서. 글씨책 두꺼운 거 읽기 싫죠?
근데 동영상도 이런 공부하는 동영상은 보기 싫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선생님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차라리 책이 낫지. Perhaps 계속 볼게요. 네.
아, 망했어요.
아, 왜? 네. Perhaps 보자. Go.
난가? Perhaps I might be interested buying a few cows from you, said the sheriff. You could come by tomorrow and have a look at them, said Robin. 어쩌면 내가 너의 소를 살지도 몰라, 영주가 말했다. 그럼 당신은 내일 와서 그것들을 볼 수 있어요, 로빈이 말했다.
맞아. 사실은 우리 병원이가 그 원서 쓴 학교보다 어쩌면 한일고 이런 데가 더 입시 성적은 훨씬 좋을걸. 병원아. 알지? 응.
알죠?
한일고도 알지? 기숙사인 거.
네.
응, 그지? 거기도 잘 가잖아. 아마도 나는 너로부터 몇 마리의 소들을 사는 것에 관심이 있을 것 같다. 나는 너에게 몇 마리의 소를 사는 거에 관심이 있을 것 같다.
몇 마리.
관심이 생길 것 같다.
관심 있을지도 몰라.
선생님, 선생님.
좋아, 좋아. 응.
아마도 나는 너한테서 술을 사는 거에 관심이 있을지도 몰라도요.
괜찮아, 괜찮아. 네, 여러분 여기에서 might be, might에 밑줄 치시고요. Might는 여러분 어떤 조동사의 과거형이지?
May, may.
May, may, may.
그거 말했었는데 저번 시간에.
근데 니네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내가, 그래, 아니, 그래?
똑똑하니까요.
<laughs> 어쨌든, 네, might는 may의 과거형이고, may나 might가 나오면 약간 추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 내가 너한테 몇 마리 소는 살 수 있을 것 같다 하고 영주가 살짝 이렇게 말하는 거죠. You could come by. 여러분, 여기에서 내가 이제 해석은 이렇게, 자, 문장 성분 이렇게 나눴지만, 일단 come by에 밑줄 치시고요. 여기에서 come by 하면 뜻이 뭘까요?
Combine.
들렸다 오다.
여기서 come by. Come by 뜻이
들려.
들르다.
뭐예요? 네, 어디 어디에 들르다.
도움을 들리다.
너는 내일 들를 수 있고 have a look at them. 그것들을 볼 수 있어.
그럼 당신은 내일 들러서 그것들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네, 맞아요. Have a look at. 그것들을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이거 have a look at은 내가 이렇게 나누긴 했지만 문장 성분을 관련돼 가지고는 뭐 have를 동사, look을 목적어 이렇게 가도 되긴 해요. 내가 근데 지금 have a look at은 전체 동사로 묶어버렸잖아. 그냥 여러분 편하게 보게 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분분한 거 있지. 약간의 이게 오해 소지가 있는 것들, 문장 성분 이런 거는 시험 문제 많이 낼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I cannot bring them 계속 갈게요. 여기 가보자. I cannot bring them. Go.
저요?
병원이 한번 더. 아, 그래요. 준원이 시작.
I cannot bring them to town because they are
Scattered.
scattered here and there. But they are only a half day's ride through the southern part of Sherwood. 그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내가 데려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좀 이상하게 했는데요.
괜찮아. 이 정도 수준을 제대로 하면
괜찮아.
네.
점수가 나와. But they are.
아니, 그냥 그대로 말해요.
어때?
진짜 이상해요.
괜찮아.
진짜 이상해. 나도 옛날엔 진짜 이상하게 했었어.
근데
맞아, 그래서 많이 웃겼지.
네.
준원아 있잖아.
네.
중요한 건 일단 해봐. 뭐, 뭔 상관이 네가 잘하면 완벽하면 뭐 여기 앉아.
네. 하지만 그들은 남쪽으로 오면 반나절이 걸린다. 이상하죠?
괜찮은데?
좀 나는 더 심했어.
너보다는 나.
나는 더 심했어.
나 더 심했어.
아니요, 그리고 아주, 아니요, 아주, 아주 틀리지 않았어요.
웃겼어, 그때.
일단 가볼게요. I cannot bring them to town이죠. Because부터 갑시다. 그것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그것들을 도시로 가져올 수 없다, 데려올 수 없다. 그래서 얘가 지금 아까 여기서 them은 재하야, 딴짓 하면 안 돼. 여기서 them은 뭘 받는 거지?
소, 그거, 뿔 달린 동물들.
그 소들을.
그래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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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는 혼자 염주 혼자 생각이고 정확히 말하면 뭐야?
뿔 달린 동물.
맞아, horned animals야. 그래서 지금은 로비는 horned animals가 소라고 말한 적은 없어요. 그 내가 그 뿔 달린 동물을 못 갖고 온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그러나 그것들은 through부터 해석할게요. 셜우드 남쪽 지역을 통해서
네, 위에 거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그것들은 그 동물들은 여기저기 흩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도시로 그것들을 데려올 수 없어. 그러나 셜우드 남쪽 지역을 통해서 그것들은 반나절 타고 가는 곳에 있어. 다시. 그러나 그것들은 셜우드 남쪽 지역을 통해서 반나절 타고 가면 그곳에 있어. 그러니까 반나절 탄다고 하는 거 뭐 말을 타고 가거나 이제 이런 걸 얘기하겠죠. 걸어서 가는 거 말고. 이해가시죠? 그것들은 셔우드 남쪽 지역을 통해서 반나절 타고 가면 있어. 여기까지 이해가셨어요?
네.
한 6시간 정도 말 타고 가면 있다. 이 소리예요. 네. 자, 그 다음 계속 갈게요. 네.
I would be most happy. Go.
I would be most happy to come and look at your animals, said the sheriff greedily. 나는 와서 너의 동물을 보는 게 가장 가장 행복할 거야. 영주가 탐욕스럽게 웃었다.
그래. 해봐. 그 다음에 어색한 거 이따 잡아드릴게요.
At that moment Robin looked up and saw Little John coming into the room. 그때 로빈은 위를 보고 리틀 존이 방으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좋습니다. I would be most happy. 선생님이랑 to 부정사, to come, to look at, to 부정사 배웠지요.
네.
여기에서 to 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뭐에 해당되겠어?
부사.
그렇죠. 그리고 happy라는 감정 형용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니까 부사적 용법.
감정의 원인.
오, 좋아요. 그래서 <laughs> 나는 네, 정말 행복할 것 같다. 가서 너의 동물을 볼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다. 영주는 greedily 욕심 있게 탐욕스럽게 말했다. 그러니까 지금 막 그 머릿속에는 소를 막 잔뜩 싼 값에 사야지 이러니까 탐욕스럽게 영주는 말했다. 네. 그 순간에 로빈은 위를 쳐다보았고 리들 존이 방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다.
좀.
네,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이거 coming into the room을 리틀 존을 꾸며주는 거로 가긴 갔는데 요거 그냥 목적 보어로 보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he was wearing 계속 가자. 그는
선생님 위로 올려야 돼요.
go.
안 돼요.
He was wearing the uniform of one of the sheriff's men. For a second, Robin wondered if Little John was a traitor. 그는 영주의 부하의 옷 중에 하나를 입고 있었다. 잠시 몇 초 동안 로빈은 리틀 존이 배신자인지 의아해했습니다.
배신자인지에 대해서 궁금했다.
의아해.
걱정했다네요. 걱정.
<laughs> 근데 wonder는 원래 궁금해하다 이런 뜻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he부터 가볼게요. 그는, 그러니까 he가 결국 누구죠?
Go go 리틀 리틀
리틀 존이죠. 그리고 리틀 존이 그 로빈 후드하고 누구야?
그 사람.
맞아. Fight. 그 싸웠던 사람이잖아요.
네.
그리고 결국에는 얘가 second in command도 됐고 얘가 사실은 이겼었잖아.
네.
리틀 존이.
네.
그죠? 근데 어쨌든 네, he was 그래서 그는 여기서 리틀 존은 영주의 부하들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다.
응. 왜?
이거 부하 옷 돼요?
아, 네?
부하의 옷 돼요.
어, 네네. 리틀 존은 영주 부하의 옷을 입고 있었다.
제목 돼요.
어, 돼요? For a second, 잠시 동안 로빈은 여기서 if도 역시 뭐뭐 뭐뭐인지 아닌지.
아, 몸인지 아닌지.
잠시 동안 로빈은 리틀 존이 반역자인지 아닌지 궁금했다. 혹시 반역자가 그럼
반역자일까 궁금했다.
반역자일지래요.
반역자일지
네, 반역자라고 생각했다는데요.
배신자나 반역자랑 똑같은 말 아니에요?
배신자 괜찮아.
그렇지 말고.
어, 뭐?
반역자라고 생각했다.
반역자라고 생각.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어, 괜찮아. 아니, 괜찮아. 왜냐면 wonder가 궁금했다니까. 로빈은 리틀 존이 반역자일까 궁금했다. 로빈은 리틀 존이 혹시 반역자이지 않을까 생각했다. 괜찮아요. 그 말이니까. 추측한 거잖아요. Then he remembered. Go.
Then he remembered that Little John was the most loyal man he had ever met. Little John also saw Robin. He did not speak but moved closer to Robin's chair. 그런 다음 그는 리틀 존이 그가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는 걸 기억했다.
좋아.
리틀 존은 로빈을 또한 봤다. 그는 말하지 않았지만 그 로빈의 의자 가까이 움직였다.
움직였다, 다가갔다. 다 괜찮아. 어, 좋았어요, 영호야. 그리고 나서 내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remembered 다음에 that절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는 리틀 존이 그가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충직했던 남자였다라는 걸 기억해냈다. 기억했다. 네. 리틀 존, 얘들아, 혹시 여러분들 기침 나오거나 감기 기운 있으면 마스크, 아니야, <laughs> 절대요.
집에 가요?
마스크 쓰고 오셔야 돼요.
저 전식
어, 진짜요?
아마도요?
아즈마? 어, 6학년인데?
오늘 그러면 지금 당장 약국에서 호흡기계를 사오기로.
아니야, 아니야.
제가 갔다 올게요.
됐어. 아, 준원아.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렇구나. 괜찮아. 크면서 더 적어져. 단, you must not smoke.
우와!
야!
예!
잠깐만.
얘, 난 숙제 적으라고 왜 안 했어?
저 시계를 안 봤어요.
잠깐.
하는지 몰라서 너무
너무 수업이 재미있어서요.
병원아, 입술에 침이라도 발라요. <laughs> 자, 숙제 적자.
60쪽부터인데요.
60쪽부터 61쪽까지만 내주시면 될 것 같은 게 61쪽이 많아요.
62쪽이요.
야,
아니야, 61쪽이 너무 많아.
아니야, 62쪽.
야, 조용히 시끄러. GS 10월 19일이죠. 얘들아, 단어는
단어 2, 3, 4요.
3, 4.
두 번씩.
두 번씩.
누구 맘대로?
제 맘대로요.
뭐? 자, 그다음 얘들아, 독해는?
제가 세 번 쓸게요. 60부터요.
60부터. 근데 61이 좀 많이 길어.
62에요. 그냥 62에 많이 나가면 좋은 거예요.
됐어. 이거 빨리 많이 해야 돼. 그래야 시험을 잘 봐. 미니북은
없어요.
아니, 새로운 거니까.
58, 59 아니야?
58, 59는
없어요.
이미 했어?
대충 80.
그 다음에 80에서 81인데 이거는 <laughs> 이건 아직 아니니까 나만의 표시야.